모든 사람이 전쟁에 익숙한 건 아닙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저 평온한 나날을 보내고 싶은 보통 사람들입니다. 혹시 피곤하시면 좀 쉬시는 게 어떨까요? 매일 꾸준히 단련하면
마법을 단순히 무기로 보는 자는 그저
정글은 자연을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법.
네 몸은 빛에 둘러싸여 있.
제국의 성기사의 일원으로
전하, 수고 많으셨어요. 용사님의 등이라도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요. 티끌도 모으면 태산이랍니다. 운명의 꽃이여, 피어라!
제국의 성기사의 일원으로 혹시 피곤하시면 좀 쉬시는 게 어떨까요? 아직 갈 길이 멀었지만
이 세상에 전쟁이 없다면 좋을 텐데. 하지만 평화는 누군가 지켜야만 하는 걸 알고 있어요. 왜냐하면 그게 바로 방패로서.
혹시 피곤하시면 좀
밥은 아직이야.
혹시 피곤하시면
바다가 제게.
예언이 저를 당신.
혹시 피곤하시면 좀 쉬시는 게 어떨까요? 아직 갈 길이 멀었지만
마법을 단순히 무기로 보는 자는 그저 바보에 불과합니다.
모든 사람이 전쟁에 익숙한 건 아닙니다.
이것은 지나갈 수 없어! 운명의 꽃이여, 이름으로 피어라!
번개의 힘이여!
꽃이.